조직스토킹의 끔찍한 심리적 악몽, 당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스토킹의 심리적 영향, 우울증, 불안증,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개인이 특정 집단에 의해 조직적으로 괴롭힘을 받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 의해 이루어지며 일반적인 괴롭힘과는 차별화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와 외국인도 포함됩니다. 이들은 모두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소리, 조롱의 웃음, 심지어 죽어와 같은 저속한 욕설을 던지며 괴롭힙니다. 이 현상은 사회 전반에 걸쳐 퍼져 있으며 피해자는 동네 사람들, 공원 내 사람들, 심지어 인천공항의 이용객들까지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심리적 영향, 우울증과 불안증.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들은 극심한 심리적 고통을 겪습니다. 지속적인 괴롭힘과 사회적 고립으로 인해 우울증과 불안증이 발병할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피해자는 타인의 부정적인 시선과 가해자들의 공격적인 행동으로 인해 정신적인 불안감을 느끼게 되며 사회적 활동을 기피하게 됩니다. 이는 우울증의 심화로 이어져 일상생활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 조직 스토킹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피해자가 겪는 지속적인 괴롭힘은 신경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이는 피해자가 외부 세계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정신적 외상은 종종 불면증, 반복적인 악몽과민 반응 등으로 나타나며 이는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무참히 짓밟습니다. 생활소음과 감시의 일상화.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더욱 괴롭히기 위해 특수한 장비를 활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전달합니다. 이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자주 발생하며 피해자는 소음과 불쾌한 발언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러한 일상적인 괴롭힘은 그 자체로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압박을 가하며 결국 심리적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위협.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